이번 시간에는요, 정시 모집의 주요 대학의 이제 요강들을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주요 대학이라고 하면 좀 부담되시죠? 네, 주요 대학이 어디까지 대학이고, 내가 궁금한 대학이 주요 대학에 속하긴 하나, 뭐 이런 생각도 드시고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뭐 주요 대학이라고 해서 정말 이 대학들을 꼭 이제 선택해서 이 대학을 뭐 가라 이런 것도 아니고요. 이 대학이 중요하다 뭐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예를 들어서 이런 이런 면들을 내가 목표로 하는 대학에서 정시 요강으로 좀 살펴보면 지원에 좀 참고가 되고, 그리고 해서 사전에 이제 입시 요강을 좀 분석해보자. 이런 이런 항목들을 뭐 이렇게 좀 접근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먼저 살펴볼게요. 이제 인원입니다. 근데 이게 보시면 주요 대학의 전체 대학별로 인원의 변화를 지난해, 그 다음에 금년 이렇게 정시 모집의 인원 변화를 인원이나 또 비율이나 이렇게 해놨는데요. 사실은 핵심은 이 대학은 아니지만 주요 대학에 보면 지난해에 비해서 금년에 오면서 정시 모집의 인원들을 조금 늘린 대학들이 눈에 띄죠. 보시는 대로 연세대, 고려대, 그 다음에 이화여대, 중앙대, 경희대, 뭐 동국대 이런 대학들이 보면 인원들을 좀 많이 늘렸습니다. 그래서 정시 모집 비중이 조금 늘어나 있죠. 중요한 거는 뭐 한양대처럼 사실은 정시 모집에서 인원들을 좀 줄인 대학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은 대학 입시 자체가 뭐 상위권 대학에서부터 쭉 이렇게 전체 대학이 맞물려 있는 거라서요. 특정 구간만 얘기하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주요 대학 뭐이라고 이제 뭉뚱그려서 이제 말씀을 좀 드리는 건데, 자, 내가 속한 게 중위권 대학이라면 여파가 미칠 수 있죠. 위에서부터 지원을 해오면 상대적으로 하향 지원으로 이렇게 점수가 여유 있는 친구들이 낮은 순으로 이렇게 지원을 해보면 원래는 내 점수가 이 대학에 가야 되는 건데 밀려서 못 가는, 이 정도면 원래 붙어야 되는데 상위권 아이 친구들이 내려오다 보니까 나보다 점수가 높은 친구들이 여기까지 지원을 해서 내가 떨어지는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좀 염두에 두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제 반대로 여기는 거꾸로 정시 모집 인원이 좀 늘었잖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위에서부터 지원에서는 조금 숨통을 튈 수 있다고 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특정 내가 지원하는 대학에서 작년보다 정시 모집 인원을 많이 뽑는구나 그러면 일단 안도하셔도 됩니다. 왜? 작년보다 인원을 많이 뽑으니까 지원율도 조금 낮아지고 커트라인도 낮아질 수 있다는 기본적인 입시의 기본 사항에서는 좀 유리한 측면이 있다고 보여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참고로 해서 정시 모집의 모집 인원이 지난해보다 좀 늘었다, 주요 대학에서부터 그렇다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대학의 상황이 아니고 여기서 보면 또 한 가지 이제 정시 모집에서 좀 봐야 될 게 반영 비율의 변화인데요. 이 대학의 상황이 아니라고 지금 말씀드렸던 거는 수시 모집이 아니라 정시 모집에서는 그냥 다 한 가지 전형 요소예요. 뭐예요?
수능이요. 수능만 가지고 대부분 선발하기 때문에 수능 성적으로 당락이 좌우된다고 해도 뭐, 예, 더 말할 나위 없는 거죠. 근데 문제는요, 그동안 여기 보시면 몇몇 대학은 수능으로만 선발하는데도 불구하고 대부분은 수능 성적으로 선발하는데 학생부를 반영한 대학들이 있었어요. 여기 보시면 지난해 건대, 동국대, 그 다음에 한양대는 학생부를 일정 부분 비율로 반영을 해서 선발을 했던 거죠. 근데 보시면 건대하고 동국대는 학생부가 없어지고 다 수능 100%로 선발을 하죠. 한양대는 나군에서만 여전히 학생부를 일부 반영해서 선발한다는 게 남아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성균관대, 연세대 보시면 작년에 없던 의대 경우에는 인성 면접을 일부 이제 포함을 해서 패스냐 페일이냐를 놓고 가리겠다는 거죠. 그래서 전형 요소별 반영 비율에서는 대부분 수능 100인데 이 대학의 문제는 아니고 전부가 다 수능 100이었어요, 대부분. 근데 하지만 대학별로 조금 달라진 대학이 있으니 좀 참고를 해서 봐야 되겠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제가 이제 정시 모집은 대부분 수능 100%로 수능만으로 선발한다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중요한 게 수능의 영역이 국어, 수학, 영어, 탐구, 그리고 이제 한국사까지 이렇게 있잖아요. 이 영역별로 반영 비율이 다르다는 겁니다. 대학별로. 이건 이제 대학의 문제가 크고 또 일부 학과의 문제도 큽니다. 상당 부분. 자, 보셔야 될 게 보시면은 지난해 대비해서 좀 비교해 보면 입시 분석에서 이제 왜 지난해하고 대비해 보느냐도 중요한데요. 지난해하고 달라진 점을 보면 내 유불리가 달라지고 지난해 이 대학 학과에서 발표한 입시 결과가 조금 더 달라질 수 있는 거죠. 내가 가지고 있는 영역별로 유불리가 지난해보다 금년에 더 유리하다면은 지난해 입시 결과보다는 금년에 내가 조금 더 욕심을 내서 지원을 해봐도 된다. 뭐 이렇게 정도로 보시면 좋겠는데요. 보면 서강대의 경우에는 원래 수능에서 수학의 반영 비중이 인문이나 자연에 아니라 정말 월등했습니다. 작년에 46.9%였잖아요. 근데 금년에 조금 줄였어요. 그래서 45.2%로 수학의 반영 비중을 조금 낮추면서 상대적으로 국어하고 탐구 쪽의 반영 비중을 좀 늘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수학에서의 반영 비중이 워낙 높기 때문에 수학에 월등한 친구들은 국어나 탐구 성적이 조금 낮아도 가능했는데 금년에는 수학 성적을 좀 비율을 낮추니까 상대적으로 수학이 아니라 국어나 탐구 쪽의 비중들이 조금 더 중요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작년에는 수학이 월등한 친구였는데 그렇지 않아요. 지금은 국어하고 탐구도 조금 더 중요해졌다, 이렇게. 물론 이제 점수 계산은 다 대학별 계산식으로 해봐야 되겠지만요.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화여대 경우에는 다 국어에서부터 탐구, 사탐까지, 과탐까지 다 25%로 동률 비율을 했다가 인문의 경우에는 국어가 좀 비중이 높아졌죠. 30. 자연의 경우에는 수학이죠. 30. 이렇게 해서 각 5%씩 비중을 더 준 겁니다. 상대적으로 영어의 비중을 조금 줄였다고 볼 수 있겠죠.
자, 마찬가지로 뭐 다 얘기는 안 할게요. 외대하고 홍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지난해 가지고 있던 비중 자체를 좀 조정을 해서 국어에 좀 비중을 인문은 더 주거나 또는 자연계열은 수학의 비중을 좀 더 주거나 해서 비중을 조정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이걸 단순히 지난 입시 결과를 총점으로 비교해 보지 마시고요. 영역별로 나누어서 총점 이 정도가 합격선이었다고 하면 영역별로 비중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금년에 비중을 더 강화한 영역 있죠. 영역의 비중을 더 높인 영역은 내가 이 영역의 점수가 높으면 지난해보다는 금년에 상대적으로 훨씬 더 유리해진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반영 비중이 변경된, 지난해부터 변경된 영역을 내가 더 잘하면 유리해지겠다. 이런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대학뿐만 아니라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목표 대학 학과 있죠? 거기에서도 반영 비율의 내용들을 영역별로 조금 비교해 보시면 유불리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영역별 반영 비율 중에서도 이제 영어는 등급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등급 간의 구분 점수, 등급 간의 점수 차이가 어느 정도 있느냐가 되게 중요한데요. 여기도 보시면 지난해에 비해서 좀 바뀌어진 게 있고요. 어디를 볼까요? 성균관대 한번 볼까요? 성균관대는 지난해 보면 인문하고 자연하고 좀 다르게 해서 인문에 비해서 자연계열은 영어의 변별력을 조금 더 이제 인문에 비해서는 자연계열 점수 차이를 조금 더 이제 줄여서 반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영어의 변별이 인문에 비해서는 자연에서 좀 적게 되게 하자. 영어의 변별력을 많이 두지 말자. 뭐 이런 취지였는데 금년에는 인문하고 똑같이 했죠. 그랬으니까 자연에서는 영어의 변별력이 여전히 더 인문만큼 강화된 겁니다. 그러면 작년보다는 영어 등급이 어떻게 해요? 네, 조금 더 높아야 되는 거죠. 그게 더 유리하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동국대 경우에도 지난해 비해서 영어의 등급 기준 자체를 어떻게 해요? 조금 더 강화시켰나요? 이거는 8.6점이니까 2점 차이고 199에서 197이니까 97이니까 2점 차이긴 하죠. 근데 하지만 보면 1등급에서 등급 점수 차이는 지난해 2점 났는데 금년에 1점밖에 안 두잖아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영어의 변별을 상위권에서는 어떻게 해요? 조금 더 줄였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등급 간 점수 차이가 미미하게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실제 대학별 계산을 해보면 좀 다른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대학별로 여기 마찬가지입니다. 외대나 또는 중앙대처럼 실제 등급 간 점수 차이가 좀 크게 발생을 했다가 좀 좁혀지는 구간에서는 영어의 변별력이 상대적으로 금년에 조금 적게 반영된다. 내가 영어가 1등급이 아니라 2등급을 받아도 또는 3등급을 받아도 해볼 수 있겠구나 라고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전통적으로 보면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연세대는 등급 간 반영 비중, 영어의 반영 비중이 높아요. 그래서 2등급, 3등급만 되더라도 살짝 불리해지는 거죠. 근데 반대로 서강대를 보시면 영어에서 2등급, 3등급, 4등급, 5등급까지 받아도 등급 간 점수 차이가 워낙 좁기 때문에 변별이 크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영어에서 4등급 받으면 서강대는 지원할 수 있는데 영어에서 4등급 받으면 연세대학은 안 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전통적으로 계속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건국대 경우에는 자연계열은 주요 대학 가운데 많지 않은데 자연계열의 2등급까지도 만점을 주는 거죠. 그래서 1, 2등급 점수 차이가 아예 없어요. 그래서 영어 내가 2등급을 받았다, 자연계열이다 그러면 다른 대학 가기에는 부담이 된다면 건국대학 정도는 apply 해도 점수가 감점이 안 된다. 장점이겠죠. 그래서 이제 감점을 하느냐, 비율 반영을 하느냐, 또 가산을 하느냐 이런 부분들이 영어에서 좀 중요한 정도를 차지하기 때문에 실제 대학별 계산 점수 반영에서도 영어를 조금 살펴봐야 된다. 요강 분석에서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뭐 여기는 전부는 아닙니다만 각 대학별로 내가 지원하는 대학들을 이렇게 이제 활용 지표, 표준 점수냐 백분위냐, 아니면 뭐 탐구만 변환 표준 점수를 쓰느냐 이런 정도로 정리를 한번 해보고요. 또 수능 영역별로 반영 비율이 내가 수학을 잘 봤는데 수학 반영 비중이 높은 데가 어딘지 영역별로 반영 비율을 좀 정리를 해보고, 그 다음에 가산점 보시는 것처럼 서강대는 수학의 가산점을 많이 주죠. 반대로 이제 한양대의 경우에는 과학탐구 2에 또 가산점을 주고요. 반대로 아까 말씀드린 가산점을 아예 안 주는 대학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대학들을 좀 비교를 해보고 또 영어, 한국사의 등급 간 점수 차이가 어느 정도로 작동을 하는지를 좀 보는 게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서강대 또 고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2외국어 한문을 대체 안 해줍니다. 다른 대학들은 사회탐구 두 과목 중에서 한 과목이 점수가 안 나오면 제2외국어 한문을 이 탐구의 한 과목으로 대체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내가 사탐 한 과목을 내가 망쳤는데 어떻게 하지? 아무 걱정하지 말고 제2외국어 한문 점수를 갈아 끼면 됩니다. 그죠? 근데 이런 대학들도 좀 참고로 해서 대학 간의 요강 분석 비교를 통해서 내가 어떤 대학이 얼마만큼 유리한지를 조금 정리를 해 놓으시면 나중에 수능 성적 발표 이후에 시간이 조금 지난해보다는 좀 줄어들었잖아요. 그래서 고민의 시간이 조금 더 적어졌는데, 하지만 조금 더 타이트하게, 그죠? 좀 더 정밀하게 짧은 시간 안에 고민을 하려면 이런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해 놓는 게 보다 좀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대학별 실제 계산 방법들을 제가 정리를 해놨는데요. 되게 좀 빼곡하게 <laughs> 이 계산을 어떻게 해야 될까 좀 막막하기도 하죠. 근데 부모님들이 지금 보고 계시다면 와, 저건 참 어떻게 하지라고 하지만 우리 수험생들은 의외로 이 계산들을 더 단순하게 할 수 있고요. 또 이제 대학별 이런 계산식들을 뭐 비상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다른 입시 회사의 사이트에 보면은 뭐 합격 솔루션 또는 뭐 합격 예측 이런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이 계산들을 다 할 수 있도록 해놨기 때문에 부모님들은 크게 걱정을 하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다만 이런 계산식을 제가 왜 써놨냐면 앞에 요강 분석과 함께 이 대학별 계산식이 나한테 유리한지 불리한지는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수능에서 수학 반영 비중이 높고 내가 수학 점수가 다른 친구들보다 높잖아요. 그러면 이게 수학의 반영 비중이 높은 대학의 실제 대학별 계산식 하면 내가 유리하게 돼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그죠? 그래서 내가 생각했던 대로 실제 계산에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염두에 두시고 판단을 해봐야 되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대학별 계산식을 살짝 한번 보시고 난 다음에 실제 대학별 점수 나오는 것을 좀 점검해 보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대학별 요강 분석에 대해서 제가 좀 간결하게 말씀드렸는데요. 좀 정리를 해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대학 간의 비교, 학과 간의 비교들도 중요한데 모든 대학을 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또는 목표로 하고 있는 대학 학과를 대략 뭐 군별로 많게는 10개, 뭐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만 적게는 한 5개 정도로 가군, 나군, 다군 이렇게 골라서 그 대학만 요강을 좀 비교해 보는 게 의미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다 여기 나열하지는 않았습니다만 수능 반영 방법, 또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 가중치는 어떤 영역에 들어가고 영어의 등급 반영, 등급간 반영 구분 점수 차이가 어느 정도 나는지를 대학 간 좀 비교해보고 이 대학은 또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를 볼 필요가 있고요. 탐구 대체해 주는지 아닌지, 제2외국어 한문을 사탐의 한 과목으로 이렇게 교체해 주는지 아닌지, 그리고 변환 표준 점수, 국어 수학은 표준 점수를 쓰고 영어 등급 환산 점수 적용하고, 탐구는 나중에 수능 성적 발표 이후에 대학별로 따로 보정 점수를 발표를 해서 반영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대학이 언제 발표되고 점수가 나한테 유리한지 불리한지 이런 부분들을 다 보는 게 중요하고요. 더 아울러 입시 요강 분석에는 꼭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 한 3개년 동안의 경쟁률, 그리고 3개년 동안의 합격자의 추가 비율, 그 다음에 합격자의 등급 컷, 평균, 이런 내용들도 다 참고로 해서 보시면 훨씬 더 좋은 요강 분석을 통해서 지원대학 학과를 정밀하게 조금 더 점검해 볼 수 있는 기준들을 세울 수 있습니다.